됐습니다. 됐습니다. 딱 좋습니다. 예. 유리만 내려보세요, 고객님. <laughs> 유리만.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? 느낌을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돼.
그냥 좀 살살 밟아도 조금 더 나간다는 느낌.
예. 차가 살살 밟아도 차가 잘 가죠?
네.
RPM의 변화가 있나 보세요.
RPM 변화요?
예. 지금 미술가 있죠?
정지 상태.
예.
1에서 좀 밑에, 1에서 조금 밑에 있어요.
예? 한눈금이라는 거 말하는 거, 이거 5천, 6천 썼잖아요.
네.
예, 그거 보시면 됩니다. 그 일자 사이에 얼마큼 있나?
천이었다는 거지, 처음에는.
예.
예전에는.
RPM이 내려간다는 게 고객님.
네네.
예, 좀, 예. 영향. 에어컨도 틀어보셨나요, 고객님? 가시면서 혹시?
에어컨 안 틀었어요.
에어컨 좀 딸려오는 차고 다.
음,
한번 틀어보세요. 지금 서서. 눌러보세요. 엔진 변화가 생긴다고 RPM 움직이나 보세요. 켰을 때. 껐다 켰다 해보세요. RPM. 변화하나요? 껐다 켰다 하면 돼. 파워만. 그 얘기가 뭐냐면, 에어컨 틀 때도 힘을 쓰기 때문에 괜찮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, 고객님.
음, 아,
사줄 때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진짜로. 기회가 얼마나 훌륭하잖아. 다 잘 갖고. 엔진 소음은 또 어떻게 변했나요? 소리. 유리 닫아보세요. 다시 한번 껐다 걸어보세요. 고객님 알잖아. 내가 몰라. 우리 고객님이. 습관돼서 알지만. 예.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걸어보세요, 한번요. 어떤 변화가 있나? 종전보다 어떤지가 문제야.
풀 때, 뭐 소리가 좀 줄긴 한 것 같아요.
예. 소리도 줄었죠? 소음도.
네.
방음하신다 그랬잖아, 고객님. 그죠?
네.
아, 진짜 방음했을지 몰라. 엔진 소리가 조용히 조용하겠고, 더. 그거 아시면 될 거예요. 정보로 쓰려고 내가 녹취하는 겁니다, 고객님. 이 차종이 뭐죠, 고객님?
투싼 iX.
투싼 IS?
네.
네, 감사했겠습니다.
네.
예, 고맙습니다. 우리 삼촌님한테 고맙게 사야 돼. 우리 고객님도 고맙고. 예, 예. 차가 잘 가잖아. 재밌죠? 예.